Fx는 이렇게 sin x 함수를 좀 변형시켜 놓은 친구고요. 그리고 그림과 같은 그래프를 가진대요. 두 양수 ab가 있고 a 곱하기 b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는데 fx를 좀 보기 좋게 이렇게 좀 고쳐봅시다. 너는 3 sin에 2분의 파이에 x 더하기 a 이렇게 해서 요게 각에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 더하기 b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첫 번째로 3이 결정하는 건 진폭이죠. 진폭이라는 건 진동의 중심에서부터 최대값, 최소값까지의 그 거리를 말합니다. 그 다음 여기 2분의 파이가 결정하는 건 주기죠. 그래서 주기는 얼마가 되느냐? 2파이를 2분의 파이로 나눠. 그러면 주기가 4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됐죠? 그리고 요 A랑 B가 어떤 걸 의미하냐? 평행이동이죠. 그럼 X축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A만큼 평행이동하고 Y축 방향으로는 B만큼 평행이동했다. 이걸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어. 그렇게 그려놓은 그래프가 요 그래프라고요. 되겠지? 그런데 보시면 여기가 1이고 여기가 5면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한 주기 되는 거지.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. 여기가 0이잖아. 0부터 1까지 4분의 1 주기니까 아, 여기가 sin x가 원래 시작하는 그 지점이었겠네. 그러면 여기 요 높이가요, 진동의 중심이 되겠네. 보이나요? 이렇게 진동의 중심이 되는 것이고 그 높이는 당연히 최대값과 최소값의 평균일 테니 요 선분, 요 직선의 방정식은 y는 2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에 b값이랑 똑같죠? 되지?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보자. 사인 함수가 여기 x가 0일 때부터 출발해가지고 4분의 1 주기, 2분의 1 주기, 여기 4분의 3 주기, 1주기 이렇게 와 있는 거야. 그럼 이 그래프 자체가 그냥 fx는 fx라고 쓰지 말고 y라고 쓸까요? Y는 3 sin 2분의 파이 x 더하기 2 요 그래프랑 완전히 일치하는 거잖아요. 그런데 지금 현재 요 x는 마이너스 a만큼 평행이동을 했죠. 그런데도 불구하고 똑같은 그래프가 나왔다는 건 이 마이너스 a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주기의 배수일 것이다. 4칸 가거나 8칸 가거나 뭐 이럴 것이다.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. 그러면 마이너스 a가 양수니까 뭐 a가 양수니까 a 값은요 4거나 8이거나 12거나 해가지고 왼쪽으로 4칸, 왼쪽으로 8칸, 왼쪽으로 12칸 뭐 이렇게 갔던 그런 상황이겠네. 그러면 b는 2고 a의 최소값은 4니까 a 곱하기 b의 최소값은 당연히 8이 되겠습니다.